뭐라 적혀있나요?
동굴. 못 읽으세요? 동굴. 아, 수준 안 맞아서. <laughs> 우리 지용이 오빠가 잘 알 거예요. <laughs> 뭐라 적혀 있을까요?
아, 어딜 물어보시는 거죠? 가시죠. Welcome to 아키요시.
에메랄드색.
아예 바다까지 다 보이는.
한국말 안내. 큰 접시는 직경 3에서 4m래요. 작은 거는 10cm.
그 요만한 기둥들이 만들어지는데 15,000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이 정도면 거의 지구의 역사와 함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 돌을 본 느낌이 어떻죠?
뉴질랜드? 반지의 제왕? <laughs>
3억 년 전에 물이었대요.
제주도에 가면 이런
물이요?
네, 바다였대요.
아.
아, 너무 치사해.
이게 지금 되게 맑은 날 왔으면 하늘 되게 파랗게 정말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 나름 비가 와도 운치 있는 좋아요.
알았어, 이거 필름이랑 거래. 됐어. 됐어.
I follow you anywhere you go now. We're getting lost, but we're gonna make it somehow. You're missing out on the fun of riding. You're spending half your life deciding what exactly you should be looking for. Like a stream, we're rolling right along.